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티비입니다. 올해 오월부터 전국적으로 집중 단속을 강화하고 위반하는 사람들에게는 과태료를 부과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형사처벌까지 받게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단속이 되어서 과태료가 부과되는지를 잘 살펴보시고 잠깐의 실수로 과태료를 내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단속하는 과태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린이보호구역 불법 주정차 시 과태료가 일반 도로의 세 배로 인상이 됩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두 번째로 전동킥보드 운행 조건 위반 시 범칙금이 최고 십만 원까지 부과됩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삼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세 번째, 한강공원 금주구역 지정 및 위반 시 과태료 부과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예정사항입니다. 첫 번째, 어린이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 시 과태료가 일반 도로의 세 배로 인상이 되는데요. 과태료 인상 규정은 올해 오월 십일일부터 시행됩니다. 주정차 위반 시 과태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승용차 기준인데요. 일반 도로는 사만 원이 부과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오게 되면 현행은 팔만 원이 부과됨으로써 일반 도로의 두 배입니다. 그런데 개정사항은 십이만 원이 부과되면서 일반 도로의 세 배가 되는 것입니다. 승용차는 십이만 원, 승합차는 십삼만 원까지 부과가 됩니다. 이를 위해서 불법 주정차가 많은 초등학교 주변에 단속장비 이천삼백이십삼 대를 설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서울시는 올해 상반기 내에 서울 시내 전체 초등학교 육백육 곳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보호구역 불법 주정차 단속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주민신고제까지 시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주민신고제는 초등학교 어린이보호구역 정문 앞에서 스마트폰 앱을 활용해서 촬영한 사진을 등록하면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과태료 인상은 적절한 조치가 아니다. 아이의 등하교를 시키려면 어쩔 수 없이 학교 앞에서 기다려야 되는데 적당히 주차할 공간도 없는데 어쩌란 말이냐. 이런 불만들이 터져 나오고 있고 실제로 학교 앞에 가보면 과태료 인상에도 불구하고 불법 주정차하는 차량들이 너무나 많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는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보다는 홍보와 계도 위주로 단속을 하고 있고 교통안전시설 또한 더욱더 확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불법 주정차 단속을 하는 이유는 어린이 교통사고를 줄이고 또한 안전한 교통문화를 정립시키고자 하는 것이니 모두가 잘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전동 킥보드 운행 조건 위반 시 범칙금이 최고 십만 원까지 부과됩니다. 오월 십삼일부터 면허 없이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를 운전하면 최고 십만 원의 범칙금을 내야 합니다. 경찰청은 만 십육 세 이상만 취득할 수 있는 제이 종 원동기장치 자전거 면허 이상의 운전면허증 보유자만 전동 킥보드를 운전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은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오월 십삼일부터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십 대 청소년들은 면허 없이 전동 킥보드를 탈 수가 없게 됩니다. 원동기장치 자전거 면허를 소유하고 있는 만 십육 세 이상으로 연령대가 올라갑니다. 성인들도 운전면허증을 소지한 경우만 전동 킥보드를 탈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이렇게 변경되는 개정 도로교통법은 오월 십삼일부터 시행이 되는데요. 앞으로는 보도통행, 무면허, 어린이 운전, 동승자 탑승, 안전모 미착용, 음주운전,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등 규정 위반을 하게 되면 본인이나 어린이의 경우 보호자가 십만 원 이하의 범칙금을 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보도를 주행하다가 보행자 인명피해 사고가 발생하면 경우에 따라서는 십이 대 중과실로 처리되면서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전동 킥보드 운행과 관련해서 오월 십삼일부터 적용되는 개정 도로교통법 범칙금이 다음과 같이 시행이 됩니다. 전동 킥보드 개정 도로교통법인데요. 교통법규 위반 행위를 보게 되면 보도 통행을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 통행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보도 통행은 불가합니다. 무면허 운전인 경우는 범칙금 십만 원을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 운전, 동승자 탑승, 안전모 미착용, 등화장치 미작동, 과로, 약물 등 운전, 음주운전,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보도주행, 보행자 보호 위반, 지정차로 위반 등은 십만 원 이하의 범칙금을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만 경찰청은 개정된 도로교통법 시행 이후에 한 달 동안은 전동 킥보드와 관련해서 처벌하는 대신 법 위반에 대한 계도 위주의 단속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한강공원 금주구역 지정 및 위반시 과태료 부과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예정사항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실내 공간에서의 취식 문화가 제한을 받으면서 한강공원은 심야 음주 공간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추세인데요. 다음 달 시행되는 국민건강증진법 개정안에 따라서 지방자치단체가 공공장소를 금주구역으로 지정하고 위반 시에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게 되면서 지난 십사일 서울시에서는 한강공원을 금주구역으로 지정을 검토하고 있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서울시에서는 한강공원을 금주구역으로 지정하는 이유를 코로나 시대 위험 요인을 사전에 차단하고 음주로 인한 사고 방지를 위해서라고 하였습니다. 근래 와서 여러가지 사고들이 나고 있죠. 그런 것들이 하나의 원인으로 작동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자 코로나로 야외 활동을 거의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유일하게 찾아오는 곳이 한강공원인데, 앞으로는 한강공원에서 치맥도 하지 말라니 너무한 경우가 아닌가요? 하는 불만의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세훈 시장은 음주문화는 한 사회에서 뿌리내린 형태인데 공공장소에서 일률적으로 금주를 시행하기는 어렵다고 하면서 육 개월 내지 일 년의 캠페인 기간을 가지면서 토론회, 공청회 등 공론화 작업을 거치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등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어쨌든 당분간은 한강공원의 금주구역 지정이 연기될 수도 있겠지만 결국 한강공원도 내년부터는 금주구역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단속을 시작하는 과태료 정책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